썬양의 만들어가는 소통 카페 이야기, 소통 카페 이야기. 썬양TV입니다. 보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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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십니까, 썬양TV 썬양입니다. 일주일 잘 계셨나요? 저는 휴가를 잘 다녀왔습니다. 다행히도 태풍의 영향권을 벗어나서 휴가를 잘 보내고 왔고요. 오늘 아침 첫 번째 태풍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저희 아파트에 나무가 끊어져서 차 위에 이렇게 쿵 내려앉았더라고요. 그런 걸 두 개나 봤는데 그 정도로 태풍의 영향이 되게 컸던 그런 태풍이었어요. 그리고 태풍이 지나가서 날씨도 맑은데 아직 바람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아직 바람이 <laughs> 떠나지 않은 걸 보면 태풍이 그리 멀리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즘에 코로나로 저희 매장도 개인 매장이다 보니까 9시까지 운영하고 문을 닫고 있는데 프랜차이즈는 지금 테이크아웃과 배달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개인 매장도 지금 배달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의 개인적인 소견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배달을 시작한 지 한 2년 정도가 되었고, 시작했던 계기는 처음에 2018년 여름에 여름 운영을 하고, 여름이 저희는 성수기잖아요. 여름, 겨울이 성수기인데 여름을 운영을 했는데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진짜 장사 잘한다 이 생각을 했죠. 초보였으니까. 그러고 딱 이제 학생들이 개강을 하고 제가 가을에 비수기 시즌을 맞이를 했죠. 맞이를 했는데 그 성수기와 비수기에 대한 개념이 없다가 비수기를 맞으니까 와, 매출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한 달이 지나고 두 번째 달에 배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려니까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배달 업체 중에 제일 큰 배달의 민족에 전화를 해서 설명을 들었는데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하나씩 해보자 해서 배달의 민족에 이제 계약을 하고 사진도 저희가 등록을 해야 됐었는데 상담원에 전화를 해서 하나씩 해결해 나갔어요. 카페다 보니까 배달 대행을 쓰는데 배달 대행도 이제 오산 시내를 거닐다가 배달 대행이라고 써져 있는 곳에 무작정 찾아가서 제가 배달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서 대표님이 저희 가게를 찾아오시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 오더까지 이제 리뷰도 없고 하기 때문에 잘 안 시키세요. 그래서 처음에 배달을 딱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배달의 민족 주문 이렇게 뜨거든요. 너무 당황하고 땀 흘리고 손이 떨리고 이런 걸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는 고정 매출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리뷰도 저희 쌓여 있고 단골 고객들도 생겼거든요. 또 새로운 고객들이 매달 이렇게 유입이 되고 있어요. 저희 부모님도 고깃집을 하고 계신데 일반 백반을 배달을 할까 말까 6개월 넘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막막하잖아요. 그 세대들은 더 컴퓨터나 핸드폰 쓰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일단 시작을 해보세요. 한 달 전에 시작을 하셨어요. 시작을 했는데 워낙 손이 크시고 그게 배달에 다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다른 곳보다 정말 푸짐하게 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금방 알려져가지고 지금은 뭐 배달 대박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매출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도 코로나를 겪으면서 진짜 낙심을 많이 하셨어요. 하루하루 이제 배달하시는 걸 보려고 쉬지 않고 배달 그게 울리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카페다 보니까 그렇진 않지만 배달을 고민하시는 사장님들 계시잖아요. 잘 모르더라도 일단 부딪히면 해결이 되니까 일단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처음에 했던 그 생각이, 아, 언제까지 이렇게 오시는 손님만 기다릴까, 내가 찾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배달도 시작하고 지금 온라인으로 택배업도 시작을 하고 있어요. 코로나를 겪으면서 조금이라도 자기 사업을 온라인화 시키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 사장님들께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컨텐츠가 나를 고민하시는 사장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찍고요. 다음 주에는 저희 아름다로에서 마스크 행사를 할 거예요. 그거에 대한 현장 취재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풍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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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